예레미야 사십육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구월 한 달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한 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 인사하십시다. 주님이 도우십니다. 승리하십시다. 예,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이 본문을 중심에서 그 앞뒤를 쭉 살펴보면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식으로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앞에 나오는 애굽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 대신에 늘 의지하려고 하는 대표적인 대상입니다. 그런 애굽을 하나님께서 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계획을 담아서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면 그 말씀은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 인생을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축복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담아서 말씀을 하십니까? 첫 번째, 고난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건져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을 다시 보면요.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지금 상황은 바벨론에 포로된 상황입니다. 곧 고난과 시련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건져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구원하셔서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의 상황에 처해 있든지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평안의 자리로 이끄시고 돌보시는 자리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고난의 자리에 처하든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분이 혹시 지금 계신 자리가 고난의 자리입니까? 바로 그 자리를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들으시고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원수는 하나님께서 친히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 전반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던 주변 나라들, 악한 대적들, 원수들입니다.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하나님이 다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오늘 본문 전후를 쭉 보면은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주변 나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하고요. 이스라엘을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아, 포로로 잡아간 바벨론에 대해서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히는 악한 대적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고 그들을 멸하실 것이고 괴롭힘을 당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라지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원수를 우리가 갚으려고 합니다. 내가 원수를 갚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원수를 친히 갚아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우리들 스스로 원수 갚느라고 끌당하지 말라는 겁니다. 원수는 하나님께 맡기고 오히려 우리는 용서와 화해의 손을 내밀면서 평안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수를 갚으면 그 순간 나 또한 누군가에게 원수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서로서로 원수 갚느라고 칼부림이 끝나지 않습니다. 서로서로 원수를 갚느라고 평화는커녕 전쟁의 소용돌이가 끝나지 않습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공의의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용서와 화해의 손길을 내밀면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그러면서 우리에게 또 할 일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곧 회개하는 삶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이십팔 절 후반부를 계속 봅니다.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지경에 이르게 된 것 분명 너희들의 잘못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말씀대로 징계할 것이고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곧 스스로 죄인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회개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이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친히 건져내 주실 것이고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원수는 하나님께서 친히 갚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월 한 달 살아가시는 동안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힘입어 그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그 말씀을 따라 회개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고난 중에도 친히 건져주시고 악한 원수는 하나님께서 친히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축복 속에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정체성 선포 안 알려드렸죠. 오늘 정체성 선포 성경 읽기는 예레미야 사십오 장에서 사십팔 장입니다. 그 중에 정체성 선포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어, 그 중에도 이십칠 절입니다. 고난 중에 구원하심을 믿고 믿음을 지켜내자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믿고 믿음을 지켜내는 사람이다. 예, 우리 고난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믿고 원수는 하나님 해결하심을 믿고 우리는 회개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서 믿음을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생명을 주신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인생을 인도하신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 이르기까지 인도하시고 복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고난 중에서 내가 너희들을 건져내리라. 원수 갚는 것 내가 친히, 친히 시행하리라. 너희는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에 힘쓰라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고 믿음을 지켜내며 살아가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선포하게 하시고 회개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이 구월 한 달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주시는 복을 만나며 그 복을 누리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성찬 받을 때 믿음으로 받게 하시고, 성찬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이 더욱더 새로워지게 하시고, 축복기도 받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응답받는 삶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